오늘은 제가 나가야 되는 날이에요. 이제 서울로 들어가야죠.
아, 그냥 거기는
하... 쉬기는 잘 쉬었는데 또 막막하네요. 이제 서울 들어가서 또 뭘 해야 될지. 그냥 이런 데서 그냥 아, 노후에는 저도 푹 쉬고 싶은데 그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그냥 뭐 당분 며칠 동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걱정도 없이 그냥 이 생활 안에 만족하면서 제가 사, 살고 있더라고요. 그냥. 아, 참 여기 공기도 좋고 한적하고 다 좋은데 왜, 아휴, 이 뚜벅이는 왜 이렇게 힘든지. 그러니까 조그만 경차라도 한 대 사야 될 것 같아요. 있어야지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낼 텐데. 에휴. 아, 이렇게 숲이 우거지다 보니까 제 마음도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. 아, 아, 여기 보면은 진짜 열매들이 엄청 많아요. 열매들도 많고 뭐 다람쥐도 있더라고요. 청설모. 아, 그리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도 바람이 좀 산산하게 부네요. 이런, 이런 데 하나 더 그냥 일 년 동안 쭉 있으려면은 돈이 꽤 들 텐데, 그러니까 나도 그냥 이런 집 하나 지었으면 좋겠는데. 에이, 이게 차가 있으면은 금방 내려갈 텐데 이거 나그네 뭐냐 지금 걸어가는 내 모습.
아하, 남들이 보면 어떨지 몰라요. 키는 뭐 열두 시까지 반납을 꼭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약속은 딱 지켜야죠. 여기도 뭐 하나 지을 생각인가 봐요. 그 공간 빈 터전 있는 거 보니까 뭐, 뭔가 하나를 딱 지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까이에. 하, 하늘도 무지 맑아요. 하, 또 제가 또 여기 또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. 평일날은 저렴한데 이제 그것보다는 직장을 가야 되니까 다녀야 될까. 너무 놀다 보니까 음, 조금 자신감이 떨어진다 그럴까? 좀 그래요 제가. 하, 아이고, 아직도 관리 사무실까지 칠백팔십이나 남았네요. 칠백팔십 미터. 와, 이 길이 제가 생각하니까 생각보다 엄청 좋더라고요. 이 길이. 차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. 산 내려가면 엄청 편할 텐데. 아유, 아유, 지친다 지쳐. 저 앞에 차들은 엄청 빨리 갔겠죠? 아이고, 그냥 캠핑, 그냥, 그냥 하루 쉬러 오는 사람도 많더라고요, 여기도. 하, 와, 아, 아, 너무 힘들다. 너무 힘들어. 해걸. 야, 이런 데 딱 농막 하나 지어놓고 살면은 딱 좋을 것 같아. 평수 조금 안 되니까. 아, 아. 사방댐. 여기가 사방댐이래, 사방댐. 사방댐. 사방사방. 사방샤방에서 사방댐인가? 아휴, 그래도 다행이네요. 이 다리가 보이네요. 이 다리가 그래도 그 갈릴에서 많이 안 떨어진 다리거든요. 와, 아, 힘드네. 힘들어. 인생은 혼자랍니다. 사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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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방.